우리 기독교 역사 2000년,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의 6000년 동안 우리는 무엇을 했는가? 그리고 그 지난 6000년 이후에 지금, 그리고 기독교 역사 2000년 후에 지금 하나도 나아진 게 없어요. 기원전이나 기원 후에 어설픈 로마 황제가 기독교를 국교로 한 그때나, 뭐 초대교회 빼놓고는요, 중세시대고 근대고 현대고 똑같아요. 초대교회 때 로마가 국교로 기독교를 정하기 전까지 그때 진짜 기독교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려고 했는데 놓쳤어요. 뭐 마귀가 떼를 쓴 거죠. 로마 황제가 아닌 밤중에 홍두깨로 왜 기독교를 국교로 해가지고 타락하게 만들고 권력과 정치와 야합해서 화형을 시키고, 기독교가 이렇게 끔찍해요. 가톨릭이죠. 기독교. 변형된 기독교입니다. 잘못된 거죠. 화형시켜 모함을 해. 교회 지하에 가면은 어린 해골들이 디굴디굴 구들러. 왜 그럴까요? 뭐 이상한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겠죠. 아무튼 그러게 역사적인 사실이에요. 그럼 오늘은 어떠냐? 그 중세나 근대나 보다 낫냐? 하나도 안 나아요. 지금도 음란하기 짝이 없는 세대입니다. 그때만 음란했느냐? 지금 더 할지도 몰라요. 더 할 것도 없고 더 할 것도 없어요. 6000년 동안, 2000년 동안 똑같았어. 초대교회를 빼놓고는. 그래서 주장하는 것이 우리가 초대교회로 돌아가야 됩니다. 초대교회로 돌아가야 됩니다. 이런 구호는 끊임없이 외쳐지고 그리고 그렇게 소원이 되어집니다. 그럼 왜 이렇게 됐냐? 무엇이 부족한가? 네? 그 참 기원 전에도요, 유명한 학자들이 많았어요. 그때도 하나님에 대한 학문, 또 철학, 그때 또 철학이 대단했어요.
그러니까 이 철학, 사회학, 인문학, 언어학 이런 모든 것들은요, 인문학이죠. 신학과 인문학과 그리고 기적과 이적과 표적과 또 간증, 이런 것들은 뭐 무지하게 많았죠. 그런데 왜 이 모양이냐? 조금도 나아진 게 없냐? 그때가 그때냐 이겁니다. 이것은 인간들이 좌우할 일이 아니고 하나님의 일은 영 외에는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영이라, 신이라 했다. 요한복음 10장 35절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영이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 이걸로 해결을 해야지 어떤 뭐 철학적인 논변이나 연구가 된 신학적인 뭐 논의나 이런 걸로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 신학이 통일이 안 돼요. 얼마나 여러 가지인지 몰라요. 여러 가지인데 그들 중에서 각자 이게 맞다고 얘기하는데 뭔가 안 맞는 거잖아. 이게 다 궤변일 뿐입니다. 이걸로 해결 안 돼요. 그걸로 해결될 것 같으면은 지금 이렇게 했어요. 지금 이런 증거는 뭐냐? 그런 것들이 다 도움이 안 됐다는 얘기죠. 오히려 방해가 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서 3장 7절 8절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긴다. 해로 여길 뿐더러 그 해로 여기는 이유는 내 주 그리스도 예수의 그것들을, 그것에 대한 지식, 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 왜 다 버렸느냐? 왜 다 해로 여겼느냐? 고상해서. 고, 앞으로 높은 상식이요, 높은 인식이요, 높은 지식이다 말이에요. 이거는 뭐 당연한 거죠. 영원한 하늘의 상식이단 말이에요. 영원한 하늘의 지식. 이걸 사람들은 별로요. 이게 중요해요. 이게 왜 중요합니까? 입에서 나오는 인간의 생각의 철학, 인간의 생각으로 결정된 어떤 신학. 참 신학이라니까 재밌게 생각나는데요. 대구의 어떤 그 목사님인데 지금 돌아가셨어요. 얼마 전에 돌아가셨는데 신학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신학 집사도 있어요. <laughs> 나 처음 들었어. 깜짝 놀랐어요. 뭔 소린가 했어. 신학 집사의 수료증인지 졸업장을 줘요. 그러면 이 사람은 그 집사가 신학 과정을 얼마나 거쳤는지 난 그건 안 봤어. 모르겠는데 뭐 어떻게 공부를 잘 시켰는지 아니면 대충 했는지 모르지만 하여간 신학 집사도 있었다는 사실. 근데요, 목사들은 뭔 줄 알아요? 의사, 판사, 검사, 변호사 이거하고 격이 비슷해요. 의사 되려면 학사 가지고는 안 돼요. 석사가 돼요. 또 판사 이런 하려면은 석사가 되거나 지금처럼 로스쿨을 졸업하거나 아니면 옛날에는 고등고시를 파스해야 돼요. 굉장히 어렵죠. 이 목사도요, 최하가 석사입니다. 무슨 석사냐? MDib라 그래가지고 목회학 석사예요. 그러니까 목사다 그러면은 학사를 거쳐서 다 목회학 석사 정도는 돼야 돼요. 그 이상. 그래서 목회학 석사, 목사가 또 신학 석사, 신학 박사, 목회학 박사, 뭐 굉장히 열중합니다. 그런데 열중하는데 그 열중한 그 모든 노력을 했는데 뭐 박사가 막 엄청 많은데 이거 신학 박사, 뭐 교육학 박사, 창조학 박사, 창조 뭐 신학 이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한 것들이 널려 있는데 뭐 이 모양이야. 이게 문제인 거예요. 이제. 뭔가 잘못된 거 아니야. 이렇게도 정말 이만큼 이렇게 될 수는 없는데 집사도 신학을 하는데 응? 집사를 뭐 신학하면 안 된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그냥 신학을 하지 뭘 또 신학 집사라고 또 졸업자까지 줘. 그게 웃긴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웃기는 건지 좋은 건지 잘한 건지 그건 난 몰라요. 그건 하나님이 판단하실 일이기 때문에 그거 옳다 그러다 얘기도 할 수도 없고 안 된다 된다 이런 거 얘기할 수도 없고 자격도 없고 능력도 없어요. 그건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시는 겁니다. 단지 그런 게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건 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요 모양이냐 이 말이죠. 내 말은. 응? 그 정도 했으면 지금 이 기독교가 막 달라져서 아, 예수님께서 뭐라 그랬어요? 마태복음 6장에 하늘에서 이루어진 하늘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그게 너희들의 목적이다. 그걸 목표로 두고 기도해라. 그런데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는커녕 음란한 나라밖에 아닌데 아무리 봐도, 아무리 봐도 이건 치고받고 싸우고 자랑하고 교만하고 뺏고 자리 뺏기, 뭐 돈 얼마 들여서 무슨 자리를 앉으려면은 돈이 몇 억이 들어야 된다, 뭐 맨 이런 거예요. 사회만 그런 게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이게 왜 그러냐 말이죠. 뭔가 아무것도 안 했다는 것이 드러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하나님의 일은 영 외에는 모른다. 하나님의 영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말씀 이외에는 모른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 입으로 나온 모든 말씀인 기록된 성경, 이거 이외에는 모른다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뭐 신학을 연구하든지 통일되지도 않았지만 철학을 뭐 깊이 들어간다든가 명언집을 달달달 외운다든가 유명한 사람의 수록된 모든 책이 또 있어요. 그것만 외우면은 별나별 사람 무슨 말 했는지 다 나온 게 있어요. 그럼 뭐 이거저거 책을 찾아볼 필요도 없어요. 인터넷 찾을 필요 없어요. 책 한 권이면 그 안에 막 모든 사람이 저기 기원전부터 그냥 근대 현대 이렇게까지 싹 수록되어 있어요. 그 사람이 한 가장 그럴듯한 말이죠. 그것은 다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영 외에는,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 이외에는 못한다 이 말입니다. 그럼 뭐 해야 되겠어요? 예, 하던 거 다 때려치우고 바울처럼 다 해로 여기고 내가 그리스도를 얻고 그리스도가 나에게 나타나게 하기 위하여 내가 이 모든 것들을 해로 여기고 배설물로 취급했다. 예? 바울이요, 그 전에 가졌던 신학이 있어요. 바리새파 신학이라고 굉장했습니다. 거기에서 수제자야. 그 문중에 그 학파의 최고의 수제자야. 뭐 선생님은 딴 분이지만 스승은 당대의 최고의 스승의 학파에 들어가서 수제자로 지금 그 신학을, 바리새파 신학을 완전히 마스터하고도 칭찬받던 사람이야. 그래서 그 길로 뛰었던 사람이야.
그런데 뭐 버렸어. 다 버렸어. 사울이 바울이 되면서 예수님을 알기 시작하면서부터 예수님을 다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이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이신 예수님에 대하여 조금 조금씩 알다가 다 버렸어요. 그 전에 가지고 있던 뭐 유명한 것들, 가지고 있던 가문, 명예, 뭐 이런 거 다 버렸어요. 전부 해로. 도움이 안 돼. 지금요, 성경을 많이 봐야 됩니다. 성경은 뭔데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이런 영 외에는 못한다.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2장 있잖아. 11절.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봤어요, 책? 네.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2장 11절 봤어요? 한번 보세요. 내 말이 아니잖아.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어떠한 고대, 근대에, 중세에 굉장했던 누구라도 그 무슨 말이라도 아니다. 하나님의 영, 기록된 성경의 말씀 외에는 알 수가 없다. 그래서 성경을 많이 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괜히 성경 마라, 성경 봐라. 책상에다 성경 아예 갖다 놔라. 성경 읽기를 다른 연구하듯이 하는 것보다 더 해라. 그래서 성경책을 다 내 책상에는 기본적으로 갖다 놓고 먼지 쌓이게 하지 말고 아침마다 털지 말고 하도 봐서 먼지가 앉을 시간이 없도록 해라. 믿습니까? 이게 하나님의 영입니다. 그래야 우리가요 알게 돼요. 오죽하면 바울이 앞으로 나 이거 채택 안 하겠습니다. 나 이제 그런 거 이제 열심히 안 하겠어요. 이렇게 한 게 아니고 그 전에 있던 것까지 이제는 다 쓰레기통에 갑니다. 우리의 상식에도 그런 것들이 중요하지 말고 중요하게 생각하지 말고 다 쓰레기통에 갖다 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을 열심히 할 시간에 그것을 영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거 할 시간이 10시간이었다면 9시간 이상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알 수 없으니까 성경을 보란 말이에요. 성경을 봐요. 성경을 한번 보세요. 내가 거짓말 하나. 이때까지 본 것의 2배만, 이때까지 본 것의 3배만 더 봐봐. 어떻게 줄 알아요?
처음에 보는 거, 두 번째, 세 번째, 10번째 볼 때요, 완전히 달라져 버려요. 이게. 그게 비밀입니다. 그게 비밀이에요. 이게 영의 비밀, 그건 어디에 있느냐? 여기 성경책에 있죠. 그걸 한 번에 그냥 비밀이 드러나느냐? 아니요. 수십 번, 수백 번, 수만 번 하면은요, 비밀이 다 드러나요. 그 어떤 사람은 성경을 뭐 백독했다, 천독했다, 미쳤냐? 미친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은 아주 환한 거예요. 환한 것처럼. 아주 환하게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을 체계적으로 그리고 습관적으로, 여기에 우리의 목숨이 달렸어요. 사실 이거는. 우리 목숨 뭡니까? 우리 목숨은 영이에요. 천국에 갈 사람들이죠. 천국에 가기 전에 여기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해야 될 사람인데 완성은커녕 안 보여요. 물론 여기저기 완성된 그룹이 있어요. 두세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수십 명이 될 수도 있고 수천 명, 수만 명이 그런 그룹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만 아시면 돼요. 우리는 그거 가지고 우리가 그건데 이런 소리 하지 말고 그냥 하라는 대로만 해요. 성경을 다른 거 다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그런 거는 주변으로 생각하고 성경을 집중적으로 하라. 그러면 이제 알게 된다. 근데 성경이 하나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영이라 그랬다 그랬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자꾸 많이 받아들이면요, 우리가 신이 돼요. 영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하나님을 막 비밀을 알게 됩니다. 그 비밀을 아는 방법은 뭔데요? 성경에 또 나와 있으니까 내가 얘기를 하는 거죠. 영의 비밀을 아는 수가 있으니까 내가 이 얘기를 하지, 내 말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성경도 수십 번 수백 번 봐라. 내 얘기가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우리는, 천국을 바라보는 우리는, 천국을 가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여기서 이루어야 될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성경을 보라는 얘기잖아요. 보는데 비밀이 안 드러나네. 근데 비밀이 드러나요. 우리가 아무도 얻질 못했어요. 지금 기독교인이라면서 예수 믿으면서 교회 다니면서 열심히 하면서 아무도 못 얻었어요. 왜 못 얻었냐? 야고보서 4장 2절 보니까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해서 그렇다. 안 구했어요. 그래서 3절에 구해도 받지 못함은 정욕에 쓰려고 잘 먹고 있어서 그런다. 이거는 응?
주시옵소서, 받으시옵소서, 먹을 거 주시고 살려주시옵소서, 아파 죽겠습니다. 이런 것만 하니 이거 정욕에 쓰려고 하는 거 아니냐. 아픈 사람 싹 고쳐놨더니, 암 사기 고쳐놨더니 살살 처음에는 제대로 하는 것 같더니 살살 또 저주의 땅으로 살살 한 발 두 발 들어가려고 그러는 인간이. 그러니까 이거 기도를 제대로 안 해서 그렇다. 그러면서 바울이 또 로마서 8장 26절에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너희가 참 하나님께 이해도 못할 거를 너희들이 기도한다. 하나님 듣지도 않을 걸 너희가 기도한다. 그러나 성령이 옆에서 말씀 탄식으로 기도해 준다. 덕분에. 그래서 조금 숨이 트이는 겁니다. 기도의 숨이. 그러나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이제 본격적으로 기도를 해야 된다. 영이 알아들을 만큼 기도하려면 성령이 기도하셔야 된다. 성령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알아들으신다. 성령이 너희를 위하여 하나님이 들으시는 기도를 해준다. 그것이 로마서 8장 26절 27절의 바울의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럼 그 영으로 하는 기도는 뭡니까? 영으로 비밀을 말하는 기도가 있어. 그 기도가 뭔데요? 그러니까 고린도후서 14장 2절에 있잖아. 이거는 하나님께 하는 건데, 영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 영으로 비밀을 하나님과 얘기하고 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의 비밀을 말한다. 영의 말씀이 뭘로 비밀이 풀립니까? 또 영의 말씀으로 풀린다 이겁니다. 그 성경을 많이 읽으십시오 한 얘기가 그겁니다. 성경을 많이 읽고 있지 않으면 이런 방언의 기도를 해도 통과가 안 돼요. 성경을 많이 읽고 있으면은 영으로 비밀을 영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비밀을 하나님의 말씀이 다 풀게 돼 있어요, 이게. 왜냐하면 말씀을 많이 본 사람은 막 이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 우리가 이때까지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했다. 그러나 온전한 것이 오면은 부분적으로 하던 건 다 폐하게 된다. 말하는 것, 깨닫는 것, 생각하는 것, 이것이 어린아이 같이 하다가 온전한 것이 올 때는 다 폐하게 된다. 다 없어진다 이 말입니다. 장성한 사람이 되면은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고, 우리도 그렇잖아요. 성경을 딱 보면 고린도전서 12장 11절 요거 줄 막 하면서 아, 뭔 말인지 모르겠네. 왜 그럽니까? 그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까 거기에서 11절에서 막 예언을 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쪼갠다고 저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장작이요 쪼개게. 예? 그걸 왜 쪼개? 영의 비밀을 영으로 찾아야 되잖아요. 고린도서 12장 11절의 말씀을 영의 말씀으로 찾아서 대입을 시켜야 이게 얘기가 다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것이 비밀인데, 영의 비밀은 하나님의 말씀이 비밀인데 이게 다 기도를 해야 돼. 무슨 기도? 방언의 기도. 방언의 기도는 뭔데요? 영으로서 비밀을 말하는 기도가 방언의 기도다 이거예요. 누구하고 하는데요? 하나님께 하는 거다. 이 비밀을 누가 알겠어요? 하나님 혼자 알죠. 또 이 비밀을 누가 알겠어요? 하나님의 영이 알죠. 또 이 비밀을 누가 알겠어요? 우리의 영이 알겠죠. 우리의 영이 알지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마음이나 우리의 육은 몰라요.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래, 우리의 영은 알아. 근데 나는 하나도 모르겠어. 아, 몰라도 돼. 너의 영은 알고 있어. 하나님의 영과 비밀이 통화됐으니까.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도 이 방식으로 살았어요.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아니한다. 요한복음 8장 28절이죠. 나는 아버지께서 나에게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걸 너희가 알 거야 아마. 응? 우리가 우리의 영이 하나님의 비밀을 알고 있어요. 지금도 많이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방언으로 기도를 많이 했기 때문에 알고 있는데 이제 가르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수야, 예, 야야, 예. 이런 영의 비밀을 알게 해주는 거예요, 우리 영한테. 그래서 우리가 그렇군요. 그걸 말하는 거예요, 이제 그때부터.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성경을 많이 보고, 하나님 일 하기 싫으면 뭐 못 보지. 천국 가고 싶으면 많이 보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싶으면 방언으로 기도를 많이 하세요. 비밀이 열어집니다. 비밀이 열어지면 그 사람은 그 비밀을 따라 살게 됩니다. 그야말로 예수님처럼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 살과 내 피를 마셔라. 그럼 내가 네 안에 네가 내 안에 온다.
그러면서 이 살은 뭐냐면 예수님이 요한복음 6장 51절에 내가 너희한테 줄 떡은, 내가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을 너희에게 줄 이 떡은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다. 예수님의 살은 뭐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 이 성경에 기록된 이것이다. 그러니까 나는 이것 말고는 줄 게 없다. 다른 학문? 굉장히 고등학문이라고 시끄러운데, 아, 고등학문 아니야. 고상한 지식은 그리스도뿐이야. 하나님의 말씀이신 이 영 말고는 고상한 게 없어. 이게 고상한 지식이고 고상한 실력이고 고상한 진리야. 그러면서 이렇게 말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성경을 많이 보기를 원합니다. 기도를 많이 하기를 원합니다. 관계없는 기도하지 말고 방언으로만 기도해도 됩니다. 어떤 사람은 그래. 기도할 게 없어. 기도 참 어려워요. 세상에 기도보다 쉬운 게 없어. 방언으로 입을 열어요. 막 해. 하다 보면 하기 싫어도 막 필요한 말이 막 나와요. 그러면 하다 보면 막 어휴, 시간이 몇 시간 지나가 버렸네. 자기도 몰라요. 출발을 잘하란 말이에요. 출발. 땅 하면 먼저 튀어나가야 돼요. 땅 하면 방언으로 기도를 시작하는 거예요. 성령께 맡기고. 그 성령께서 막 비밀을 막 알게 해주셔서 내 입으로 막 말하네? 이게 통역이요. <laughs> 방언은 통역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방언을 많이 하시고 통역을 함으로써 비밀을 다 터득하시기를 바랍니다. 터득하면 어떻게 될까요? 진짜 예수님을 닮아가겠죠. 아니죠. 예수님하고 똑같이 되겠죠. 예수님 안에 들어갔으니까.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있다. 나도 그 안에 있다. 예수님이 된 거예요. 그러니 이제 뭐 이렇게 해야 되나 저렇게 해야 되나 신경 쓸 거 없어요. 성경을 많이 보고 방언으로 기도 많이 하면 모든 비밀이 드러납니다. 아, 이거구나. 2000년 동안 왜 이렇게 똑같은 형편으로 우리가 살아야 되나. 예수님께서는 속히 오리라 하셨는데 왜 속히 안 오나? 예수님은 속히 와요. 근데 우리가 속히 못 오시도록 브레이크를 걸어놓은 거죠. 브레이크 밟아놓고 차가 왜 안 나가? 이거 정말 안 나가네. 안 나가죠. 브레이크를 떼고 엑셀레이터를 밟아요.
그러면 길에 모든 비밀이 성경 같은 내비게이션이 가게 합니다. 그걸 따라가면 돼요. 그러므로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건 뭡니까? 하나님 말씀을 많이 보십시오. 그 다음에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방언으로 기도하십시오. 방언으로 기도하면 모든 기도의 출발이 되며 마무리까지 다 됩니다. 끝에는 방언 안 해요. 말로 막 기도하다가 아멘 합니다. 그럼 뭐가 되느냐? 우리는 예수님의 인격과 예수님의 능력과 예수님의 영광과 예수님의 하신 모든 일을 하게 되는 거죠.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보다 큰 일도 할 것이다. 더 큰 일도 할 것이다. 아, 그때는 뭔가 좀 누구한테 보이려고 큰 일하고 누구한테 뭔가를 정말 나타내기 위해서 한다. 그런 거 없어요. 아무 상관없어요. 병신 같은 놈 아무 상관없어요. 웃기고 앉았네. 아무 상관없어요. 왜냐? 예수님은 그런 거 신경 안 썼어요. 예수님과 같아지면 그런 거는 하나도 신경 안 써줘요. 그러니까 얼마나 멍에가 가벼워요. 그리고 뭐 이 신경 쓸 짐이 하나도 없어요. 자유하는 진짜 신앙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신앙입니다. 그런 사람, 저와 여러분이 그 주인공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